조지호 경찰청장도 탄핵됐죠. 이 자리에 계신 박성재 법무부 장관 탄핵됐죠. 조금 전에 이석하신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 탄핵됐죠. 너무하다는 겁니다. 예, 화면 띄워주십시오. 윤석열 정부에서 발의된 탄핵 소추안이 총 29건입니다. 그런데 이 29건 중에서 탄핵 사유가 타당하다고 인정할 만한 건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가장 처음 탄핵 대상이 됐던 이상민 행안부 장관, 헌재 판결 전까지 166일 동안 직무가 정지됐다가 탄핵안이 기각되면서 업무 복귀했습니다. 그 사이에 행정 공백에 대해서 아무도 사과하거나 책임지지 않았죠. 자, 이재명 대표의 대북 송금 사건 수사 지휘했다고 알려진 이정섭 검사, 이분도 탄핵당했습니다. 272일 만에 기각돼서 또 업무에 복귀를 했습니다. 이후에 이동관 방통위원장, 김홍일 방통위원장에 대한 탄핵 소추안이 차례로 발의되고 이분들 온갖 모욕과 겁박을 당하다가 자진 사퇴했습니다. 그 뒤에 임명된 이진숙 방통위원장, 헌정사상 최초로 3일 동안 청문회 받았습니다. 36시간 넘는 청문회를 받았는데 막상 취임해선 이틀 만에 탄핵이 됐습니다. 김영철, 강백신, 박상용, 엄희준 4명의 검사 탄핵 소추안이 발의돼서 법사위에서 탄핵 조사 성격의 청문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청문회에서 온갖 모욕적인 얘기 나오면서 이분들 수모를 겪고 있습니다. 근데 이 4명의 검사들 탄핵 사유 제각각 다른 것들을 대고 있지만 실제는 민주당 이재명 대표 또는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살포 사건 조사했던 검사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비롯한 검찰 간부 3명이 탄핵이 됐습니다. 탄핵 사유가 도이치모터스 불기소했다, 수사 제대로 안 했다는 겁니다. 그것도 말이 안 되는데 이게 민주당에 대한 보복 탄핵이다, 이런 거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실제로 이 검사들 탄핵된 이후에 민주당의 전당대회 돈봉투 살포 사건 관련해서 검찰에 소환 요청받은 6명의 의원들 중에 단 한 명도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법망을 유유히 빠져나가고 있어요. 헌정사상 최초로 감사원장에 대한 탄핵도 이루어졌습니다. 사유가 부실감사, 국정감사에 대한 자료 제출이 미비했다, 이런 겁니다. 사실은 민주당 심기를 건드렸기 때문에 탄핵된 거라고 보는 겁니다. 감사원에서 문재인 정부 때 사드 기밀 유출, 집값 통계 조작한 거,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은폐한 의혹, 이런 중대 비위들을 엄정하게 처리를 해왔습니다. 그게 탄핵된 진짜 이유라고 보는 겁니다. 조지호 경찰청장도 탄핵됐죠. 이 자리에 계신 박성재 법무부 장관 탄핵됐죠.
조금 전에 이석하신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 탄핵됐죠. 너무하다는 겁니다. 법무부 장관님, 그 직무 정지 중인데 소회가 있으면 간단히 말씀해 주십시오.
뭐 제가 못나서 탄핵을 당한 것 같습니다. 근데 국무위원으로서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고 뭐 권한이 정지되어 있는 부분은 좀 억울한 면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탄핵 심판 절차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까?
뭐 지금 상황에서는 국회에 성명 요청을 해놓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빨리 결론이 나야 됩니다. 대통령에 앞서서 탄핵된 국무위원들, 검사들 선입선출 개념이라도 적용해가지고 대통령 심판 이전에 빨리 결론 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지금 무고 탄핵 그 실체가 밝혀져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시간 잠깐 멈춰주시고요. 대검에서 누가 나와 계시죠? 기획조정부장이신가요? 잠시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네, 기조부장입니다.
예. 서울중앙지검에서 1년 동안 처리하는 사건 대략 얼마나 됩니까?
전체 사건이 한 10% 됩니다. 예, 정확한 건수는 잘, 예, 예.
그럼 뭐 몇만 건 됩니까? 10만 건 가깝게 된다고 이해하면 됩니까?
예, 전국 사건이 한 10% 정도 됩니다.
네. 지금 서울중앙지검장 포함해서 주요 보직 3석이 공석인데 이 지금 기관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습니까?
네, 직무대행 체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럼 세 자리 모두 직무대행이 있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떤 뭐 업무 수행에 어려움은 없습니까?
직무대리 체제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신속한 중요 사건에 대한 신속한 결정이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자, 이 정부 들어서 유독 검사들에 대한 탄핵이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갖은 핑계를 대고 있지만 이게 제대로 수사하지 못하게 겁박하고 보복하려는 거다. 국민들이 이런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들께서 이거 다 지켜보고 계신다 이런 말씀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